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과연 내게도 좋은 기회가 찾아올까 하는 기대와 궁금함이 마음 한켠에 자리하고 있나요? 오늘은 2025년 을사년 9월, 을유월에 특별히 기회가 눈앞에 굴러들어오는 띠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드리려 합니다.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2025년 9월, 을유월은 하늘의 기운이 어느 때보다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이달은 변화와 성장이라는 큰 흐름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지금껏 익숙하고 편안했던 자리를 벗어나 새로운 길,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여야 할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그래서 도전과 기회가 함께 찾아오는 달이기도 하죠. 기회는 눈앞에 다가와 있지만 그 기회를 잡느냐, 놓치느냐에 따라 인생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12간지 띠 중 이 특별한 기운을 가장 강하게 타고 큰 기회를 잡게 될 띠는 누구일까요? 하늘 기운이 전하는 변화와 도전의 메시지. 2025년 9월 하늘 기운의 중심은 변화와 도전에 맞춰져 있습니다. 이달은 머뭇거리지 말고 자신감을 갖고 과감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라는 신호입니다. 망설이다 보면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있고 주저하는 사이 누군가가 그 기회를 가로챌 수도 있죠. 하늘은 여러분에게 도전하라고 새로운 길을 개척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시기 큰 기회를 잡는 띠는 바로 용띠와 토끼띠입니다. 용띠 여러분, 9월은 여러분에게 매우 특별한 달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역량과 경험이 한꺼번에 빛을 발하는 시기이기 때문이죠. 특히 재물운과 명예운에서 놀라운 반전이 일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갑작스러운 사업 아이디어가 떠오르거나 직장에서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게 되는 등 인생의 전환점이 될 만한 순간이 찾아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역시 좋아져서 든든한 지원군이 생기며 여러분의 결정을 돕는 강력한 힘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기회가 다가왔을 때 바로 잡을 수 있는 용기입니다. 망설임 없이 주저하지 않고 과감하게 행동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기회를 앞에 두고 망설이다 보면 다른 이에게 빼앗길 수 있으니까요. 용띠분들은 9월 결단력과 실행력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자신감 있게 두려움 없이 새로운 도전을 맞이하세요. 그렇게 할 때 이달은 여러분 인생에서 큰 전환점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토끼띠 여러분도 9월 을유월에 특별한 행운이 따릅니다. 특히 재물운과 인간관계에서 뜻밖의 횡재수가 기대되는 시기입니다. 오랫동안 노력해온 일이 갑자기 큰 성과로 나타날 수도 있고 새롭게 떠오르는 투자 기회가 여러분 곁에 찾아오기도 하죠.
뿐만 아니라 이번 달에는 조상운이 강하게 작용해 가정이나 사업에 든든한 후원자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 후원자들은 마치 보이지 않는 힘처럼 여러분의 뒤를 든든하게 받쳐주고 뜻밖의 행운을 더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끼띠 분들은 이 시기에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감사의 마음이 더 큰 행운을 불러오니까요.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인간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면 좋은 기회들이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토끼띠 분들, 이번 9월은 기회와 도움이 함께하는 달로 열린 마음과 긍정적인 태도가 큰 복이 될 것입니다. 쥐띠와 뱀띠 여러분도 9월에 운이 서서히 상승하는 흐름이 찾아옵니다. 용띠와 토끼띠만큼 강렬한 기회가 몰려오지는 않지만 차근차근 좋은 운의 파도가 다가오는 시기라고 할 수 있죠. 꾸준한 노력과 인내가 무엇보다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 두 띠분들은 지금까지의 계획과 준비를 꾸준히 이어가면서 기회가 왔을 때 바로 잡을 준비를 해두셔야 합니다. 이처럼 9월 이후에도 운이 점점 좋아질 것이니 조급해하지 말고 꾸준히 힘을 내시길 바랍니다. 그 밖에 띠별 운세 흐름과 조언. 소띠 9월에는 큰 변동은 없지만 내실을 다지는 시기입니다. 재정적으로 무리하지 말고 차근차근 계획을 세워보세요. 호랑이띠 직장이나 사업에서 작은 기회들이 모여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변 상황을 잘 살펴보는 게 중요합니다. 말띠 새로운 인연과 소통에서 좋은 기운이 오니 사람들과의 관계에 힘쓰세요. 양띠 재물운이 다소 정체될 수 있으니 무리한 투자나 소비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원숭이띠 창의력이 샘솟는 시기이니 새로운 아이디어를 구체화시키기 좋은 달입니다. 다만 실행은 신중하게 하세요. 닭띠 건강과 컨디션 관리에 힘쓰고 작은 기회라도 놓치지 않도록 집중하세요. 개띠 주변 사람들과 협력하며 기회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통에 힘써보세요. 돼지띠 재물운이 상승하나 변동성이 크니 계획적인 소비와 투자가 필요합니다. 꼭 기억해야 할 2025년 9월 을유월의 키워드 변화와 도전. 이번 달은 단순히 운이 좋은 달을 넘어 변화와 도전의 달입니다. 누군가는 기회를 맞이하고 누군가는 준비하며 내실을 다지는 시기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늘이 보내는 도전의 기운을 잡아야만 좋은 결과를 얻는다는 점입니다. 특히 용띠와 토끼띠 분들은 이번 9월에 눈앞에 놓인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시고 주변 사람들과 협력하고 소통하여 기회를 더 크게 만드는 것이 성공의 비결입니다. 망설임 없이 과감한 행동과 결정을 통해 여러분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더 좋은 운세 정보와 인생에 힘이 되는 기회를 전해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힘이 되고 2025년 9월을 맞아 새로운 기회를 잡는데 도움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가오는 을유월, 하늘이 여러분 삶에 좋은 변화와 큰 행운을 안겨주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뵐게요.